와, 와. 안녕하세요, 신바람입니다. 아, 오늘은 작년에 나왔었던 민어 낚시터로 <laughs> 낚시를 나왔습니다. 오늘 일곱 물인데 막상 나와보니까 물이 너무 빨라가지고 포인트에는 아예 가지도 못하고 지금 연안 쪽으로 좀 바짝 붙어가지고 백조기, 수조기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한쪽에는 새우, 요 한쪽에는 오징어를 달았는데 지금 수조기 두 마리를 잡았는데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고요. 오전 아홉 시 정도가 완전히 간조 타임이라는데 그때 포인트에 좀 진입해 가지고 민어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간만에 카메라까지 달고 나왔는데 지난주에 이곳에 사실 한번 왔거든요. 비가 많이 와가지고 촬영은 아예 엄두도 못 냈고 우중전으로 진짜 막 팬티까지 홀딱 젖어가면서 <laughs> 낚시를 했는데 지난주도 그렇게 막 많이 나오지는 않았어요. 같이 나오신 분들도 거의 뭐 못 잡거나 한 마리 정도 잡는 수준이었고, 저도 계속 고전하다가 철수하기 뭐 한두 시간 전에 한 육십 정도 가까이 되는 거 다림질 좀 해가지고 그 정도 되는 거 한 마리 잡고 철수를 했거든요. 일단 민어 나오는 거 확인은 했는데 오늘은 어떨지 모르겠어요. 물이 너무 빨라가지고 어, 여기는 물이 빠르면은 낚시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저처럼 이제 가이드 모토 정도로는 어림도 없습니다. 일단 하는 데까지 한번 열심히 해보고요. 좀 좋은 그림 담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자, 하나 왔어요. 백조기, 백조기. 어, 사이즈 괜찮다. 수조기네. 수조기 작은 사이즈.
여기서 백조기 한 마리 있어요.
내가 망원경으로 지켜보고 있는 거 알죠? 오케이.
<laughs> 그래요.
아유, 너무 싫다. 내 새우네, 나 임마. 뭐가 쭉 잡아 당기길래 민어인 줄 알았네요. 장대가 씨알이 조금 아쉽네요.
사람님 올라갑시다.
태민이가 지금 타이밍이래요.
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 오늘 새우를 많이 준비를 못했기 때문에 민어 포인트에 들어가서는 낚싯대 한 대만 가지고 좀 집중해서 하겠습니다.
야, 큰 거 하나 왔어요. 엄청 커, 엄청 커. 예. 최소 칠자라 예상합니다. 와, 카약 끌려가는 거 봐요. 와, 어, 팔이야. 아, 와, 아유, 팔이야.
아, 와, 잡아지를 않네. 와, 또 다치고 난다. 인생 민어 걸었다. 야, 이거 메다급, 아, 메다급 될 것 같아요. 아, 어, 팔이야. 아, 아, 와, 야, 아, 팔 아파. 야, 씨. 다 왔다, 다 왔다. 와, 와, 메다, 메다. 와, 인생 민어입니다, 형님. 전복 될 것 같아, 전복. 못 들어, 못 들어.
와, 씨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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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지도 못해 이거. 아, 못 듭니다. 와, 형님들, 와, 정신없습니다. 보입니까? 돗돔만 하다, 돗돔.
입만 벌리면.
신바람입니다, 형님. 아, 아, 야, 바닥 걸리는 줄 알았어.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, 형님. 이거 못 끌고 다녀. 이 암놈이라 빵이 좋아가지고, 와, 한참 끌려다녔어. 와, 시겁했습니다.
내 차 한 삼십 정도까지 가져간
아, 감사합니다. 이거 두 마리는 한 마리 더 있어, 저기. 저기, 저기 자유영혼 형님인데 저쪽에 잡았어요. 먼저 들어갑니다. 형님들, 이거 선산 낚시하면서도 이렇게 큰 거를 잡아본 적이 없어요. 실력도 없고 어복도 없어가지고 큰 거 못 잡았었는데 오늘 이곳에 꼭 오자고 하신 그 자유영혼 형님, 와룡봉추 형님, 아이 고맙습니다. 새우도 많이 못 사오고 물도 너무 빨라가지고 아 이제 조금만 하고 낚시를 이제 좀 그만해야 되겠다 하는 찰나에 지금 이런 게 잡혔어요. 처음에는 꾹 잡았길래 입질인 줄 알고 챔질을 했는데 이게 뭐 꿈쩍도 안 하고 바닥에 그냥 탁 박힌 느낌이 들어가지고 완전 그냥 여에 박힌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. 드랙을 차고 나가, 나가기 시작하면서 어? 고기인가? 어, 이거 민어인가? 만 가지 그냥 생각이 교차하면서 정말 그 젖먹던 힘까지 다 해가지고 <laughs> 릴링을 했습니다. 막 중간에 감아지지도 않고 막 드랙 풀었다 쪼았다 막 말도 아니었습니다. 쪼으면은 터질까봐 조마조마하고 풀면은 안 감아져 가지고 답답하고, 아 너무 짜릿하네요. 저희 고향에 계신 어머니한테 보내주고 싶은 마음은 진짜 굴뚝 같은데 이게 또 한 마리니까 당진에 가가지고 식구들하고 우리 애기들 잘 봐주시는 장인 장모님 다 모셔놓고 배 터지게 그냥 한번 실컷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직입니다. 형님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와룡봉추 형님 때문에 손맛 제대로 보고 갑니다. 직입니다, 손맛.